어, 왜냐면 여기가 아, 내가 왔다 갔다 하는
설탕. 설탕을 이만큼 막걸리에.
건배 한번 하자.
아유, 자 시원하게.
자, 시원하게, 시원하게 남자가 건다리.
자 시원하게 남자가. 자 시원하게 건다리.
아유, 지겨워.
맛있지 술?
사람의 건달.
어? 맛있어 안 맛있어? 어, 건달이 건달? 갈 거야 만. 이게 서서히 녹아. 서서히 자일리톨이라 서서히 녹아. 한번 보여줘야 돼. 설탕 한번 올려주고. 아, 원래 주당입니다. 아, 주당이 돼서 아, 제가 오늘 막걸리에다가 설탕을 좀 넣었습니다. 술이 얼마나 달겠습니까? 오늘 컨셉입니다. 이 몰래카메라 컨셉은 아, 자리를 잠깐 비운 사이에 설탕을 넣습니다. 막걸리에. 자, 한 잔 마셔 쭉. 아, 시원하게. 아유, 진짜 뭐 이렇게 고기 굴려면 시간 걸려. 원샷. 자, 멋있게 원샷. 남자가 원샷. 아유, 진짜. 원샷, 원샷을 해야지 맛있게.
아, 좀 그치마. 좀 술 먹을 때 좀. 아이.
아, 술이 맛이 없어?
아, 얘, 야, 자리 좀 바꿔줘. 아, 얘 못하겠다. 아, 짜증난다. 아, 진짜 일요일에 얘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.
자, 형. 딱 비잖아.
뭐 빌라고.
아유, 진짜. 남자 왜 이래? 나 손 가져와? 여기 소금 어디서 소금?
안 가져왔니?
갖다 준대. 안에 있대. 설탕. 설탕 많이 넣었어. 설탕 많이. 자, 형, 건배. 건배.
야, 그냥 혼자 조용히 먹으면 안 되겠니?
아이, 건배. 남자가 왜 이래. 아유, 정말.
아, 토할 것 같다. 진짜 고기 먹는 생각이 또 먹이겠다 했더니. 야, 고봉아, 고봉아, 얘 좀 어떻게 바꿔줘라. 아, 미치겠다, 진짜.
자, 건배. 자, 형.
그냥 좀 먹어, 그냥.
아유, 같이 먹자. 형, 오랜만에 반가워서 그래. 지난주에 안 먹었잖아, 형. 아유, 지난주에 안 마셨잖아. 내 형 좋아하니까 먹이는 거지. 아유, 내가 진짜. 병이 형 그래 안 그래, 형?
알았어.
야, 병이 형도 인정하잖아.
야, 야, 병이도 좀 사랑해줘, 임마.
어?
병이도.
병이 형, 형 인정하잖아. 중훈이 형!
안 매워서 괜찮을 것 같은데?
중훈이 형, 원샷, 형, 원샷. 원샷.
형, 형. 얘가 미안해.
아, 소맥, 소맥, 형.
조절이 안 돼, 조절이 안 돼.
저기, 경평도 소맥 한 잔 주고 나도 소맥 한 잔 줘, 형. 시원하게, 원샷. 정말.
너 저쪽 가라. 제발 저쪽. 어.
아유, 저거 빠지니까 진짜 시원하네. 조용하네.
예. 아니.
야, 그 새끼 진짜. 너 허경 닮아.
아, 원샷 해.
<laughs>
원샷 하고 나 먹게.
형, 얘 서경 닮아가는데? <laughs>
아, 원샷 하라니까 다 먹게. 아, 남자가 진짜.
성문 형이 먹으래 먹어, 이 자식아.
그 남자가 그럼.
형, 원샷 할 거야, 그러면? 아, 예.
그래, 아유, 좋아.
맛있지? 달지?
아, 잘 자.
그래, 달지. 저 얼마 좋아. 맛있지.
고맙다, 잘 해줘서.
그래.
네, 고마워. 나 많이 먹었어.
야, 한 잔 마시고 고봉 잔 줘, 형. 고생했잖아. 남자가, 아유, 진짜.
내가 봤을 때 고봉형 못 이기는데 오늘.
아, 나는 술 많이 마셨다. 아까 일찍 와갖고.
어, 야, 고봉아, 나는 그럼 엄청 먹었어. 아유. 준비랑 갔다, 아주 식당에 갔다 왔다.
그, 요즘.